Hi, 오늘 힙합 약간 힙합 느낌. 오늘 우리 배우 몇 명이랑 밥 먹고 리허설 가기로 해서요. 어, 약간 옛날 복고풍 느낌, 요즘 유행하는 어, 젊은 스타일 좀 약간 이렇게 태가 길쭉한 느낌 써봤고요. 블링 귀걸이, 힙합 느낌으로 고무줄 바지, 극장 근처에 양갈비로 영양 보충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네.
어떻게 찍어야 이쁘게 찍어? 호무스. 아, 색깔이 너무 예뻐. 병아리 콩스. 다이어트 음식입니다. 건강식. 그리고 난 같은 빵. 빵은 더 시켜 먹어도 되겠다. 좀 작다. Food Instagrammer. <laughs> Food fighter Instagrammer. 사진 찍는 중. 유진이, 나영이, 여기 승일이, 세롬이, 재민이. <laughs>
언제나 카메라가 보고 있는지.
로미로미.
어?
<laughs>
Bon appétit.
어쨌든
그냥 이렇게.
잘 먹어, 맛있게 먹어. 같이 먹어도 되지? 어, 빵에 넣어서.
이거 안 딸려.
우와, 진짜 매워. 양갈비. 내가 진짜 좋아하는.
그냥 인증사진으로 찍으면 잘 나오잖아.
진짜 부드러워. 오늘도 극장에 와서 이렇게 마이크를 착용을 했습니다. 아, 마이크 아, 보호하기 위해서 캡을 이렇게 끼우고요. 뮤지컬 배우들은 이걸 빨간색이니까 떡볶이라고 부릅니다. 사랑 놈이야.
대게.
응?
대게.
해각포.
음. 이거 막 뜯어서 안에 있는 속살만 먹는.
음, 속살이라고는 없는데 말라 비틀어서. <laughs> 아, 잠깐만.
아니, 이게 말린 거지.
어, 냄새가 안 되겠다, 이거.
아니, 이거 진짜 대게인데?
가난, 가난해졌어, 말려가지고.
와우.
베개랑. 근데 왜 버려 이게?
맛은 없다.
맛이 없다고요?
그냥 술안주? 좀 짠데?
맛있잖아.
밑에 음, 정도, 어, 이 정도. 여기 밑에
의상 미쳤다, 미쳤어.
그냥 많이 우리 필라테스 할 때 시선을 이렇게 이렇게 안 주고 여기서 이 정도만 주니까 쿵, 쿵. 그래서 여기 사각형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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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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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 팡.
저희들은 Bow and Megamix 연습 중입니다. 마지막 커튼콜이죠?
잠시만요.
Bow and Megamix.
동원쌤, 이때 우리 들어오기로 한 거예요? 아니면
어, 눈뽕 장면. 아버지 안녕하세요. <laughs> 손 들어주세요. 아버지. 우리 아빠 슬리퍼 신고 오신 아빠.
상황 처음부터 갈게요, 감독님.
왜 숨으시죠? 왜 숨으시죠? 배 감독님 어디 가세요?
남자분들도 두 분 들어와주세요.
어디 가세요? 배 감독님 어디 가세요? 자, 키스미 케이트 저의 뮤지컬 데뷔작부터 함께한 우리 배 감독님 어디 가셨죠? 어디 갔어? 어머, 마술이야? 어디 갔어? 여기 있지 않았어? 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진짜 보통 아요? 따라 따라 빰빰빰빰 빰빰.
Hold there.
어, 남자분들
배 감독님 도망간 배 감독님.
up으로 올라간 다음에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and off they go. Good.
어우, 와우.
잠깐, 아, 여러분 나갈 때 대형 유지.
다음은 또 자라입니다. 자라에서 아주 백만 원 넘게 샀어요. 미친 거죠. 근데 아까 이 스파르타 이 신발이 삼십만 원이 넘으니까 진짜 금방 백만 원이 넘어가더라고요. 이런 희한한 액세서리도 한번 사봤어요. 암네리스 공주니까 너무 예쁘죠? 슈즈, 슈즈, 수영복. 수영복 어디 사? 수영장 갈 일도 없는데. 블랙 드레스. 어우, 진짜 이놈의 진흙병 진짜 보통 아니요. 갑옷이가 있는 네모난 굽에 진짜 미친 힐. 이게 몇 센티야 도대체? 십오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은데? 일단 신발을 먼저 신어볼게요. 오! 딱 맞아.
이건 사실 이렇게 스케줄 있을 때 가끔씩 이렇게 심각하게 높은 슈즈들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장난 아니지? 완전 높아.
너무 예쁜데? 자라 거야?
어, 예쁘지?
이런 게 있었어, 자라에?
스케줄용 신발. 키 커 보이고 싶을 때, 아니면 드레스 입을 때. 자, 어때요? 되게 특이하죠? 가끔씩 이렇게 진짜 극도로 높은 슈즈가 필요한 스케줄들이 있어요. 저는 이렇게 뾰족한 거보다 이렇게 네모난 게 굽이 높았을 때는 좀 발볼이 편안하더라고요. 이거 잘 신을 것 같은데? 음. 짜잔. 화려하죠? 스케줄용 신발로. 굽은 이렇게 좀 동그란 굽. 음. 어때요? 그죠? 거울 한번 볼까요? 신발이 붙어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너무 예쁘죠? 제가 요즘에는 거의 단화나 운동화 위주로 슈즈로 쇼핑하다 보니까 이렇게 클래식한 슈즈들이 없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 결혼식을 간다던가. 어, 물론 다 핑계예요. <laughs> 구두 엄청 많아요. <laughs> 네, 이런 것도 한번 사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뒤에가 뚫려있는 슬링백 스타일. 봄여름에 혹시, 혹시나 아무 약속도 없지만 근사한 자리에 초대를 받는다든지 파티 같은 거 있잖아요. 파티, 댄스 파티, <laughs> 사교 파티, 뭐 그런 파티 초대받는다면 이걸 신고 가보고 싶네요. 파티에 초대해주세요. 이것도 솔직히 평소에 못 쓸 것 같은데 저 원래 이런 거 사놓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끈으로 묶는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해서 파티용품이죠. 파티용품. 이렇게 해서 저는 살짝 이마에 요 별이 내려오게 해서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뒤로 이렇게 묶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배경이 마음에 안 들어. 대기실이라서 좀 예쁜 장소에서 촬영을 했더라면 더 예뻤겠지만 네, 진짜 예쁘네요. 까까들아, 오늘 난 드레스 테크를 한단다. 많이 보러 와주라. 얼굴에 금칠을 오랜만에 했구나. 그렇구나. 난 이만 가보겠구나.
아, 너 펼치는 게 안, 아, 제대로 안 보였네?
<laughs> 뭐라고? 뭐라고?
펼치는 게 얼굴만 잡혀갖고.
닥치거라! 어머. <laughs>
까까들아, 이것이 바로 마켓 의상이다. 공주, 공주와 시녀들이 함께 마켓을 구경 갔다. 마켓 알지? 시장? 시장을 가는데 이렇게 이쁘게 입고 갔단다. 하지만 내가 살이 좀 쪘지. 내 몸에서 꺼져라, 이것들아. 너희들은 닮고 가고 싶지 않구나. 잘 있거라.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이것들을 밀어내고 있다. 소용이 없구나. 쏙 꺼지거라, 이것들아. 공연이 며칠 안 남았느니라. 꺼지거라! 잘 있거라. 여러분, 이제 마지막 드레스 리허설입니다. 이제 오늘 지금 이 리허설을 마치면 이제 관객들을 맞이하게 됩니다. 네, 이틀 뒤에 떨려요. 벌써 떨려요. 안 떨리니? <laughs> 시작이야, 다시 시작이야. 시작됐어요. 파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화이팅! 갯바이야!
나는 이만 가보겠구나. 파티 제발 좀 초대해주세요. 파티 홍보 너무 많이 해. 아무도 날 불러주지 않아.